안녕하세요, 친구들. 페이퍼 따띠입니다. 오늘은 종이접기로 김치 당근은 야채를 접어볼 거예요. 무와 당근을 함께 접어보고 우리 맛있는 김치 담그기 놀이도 함께 해봅시다. 무랑 당근이랑 접는 방법은 동일해요. 하얀색 종이를 준비해주고 세모를 접어줍니다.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주세요. 중심선에 맞춰서 접어줍니다. 세모 부분을 끝까지 올려주세요. 그리고 펼쳐서 안으로 넣어주세요. 이 부분을 여기 중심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접어줍니다. 끝과 끝을 접어주세요. 이제 무, 이 초록색 부분 잎을 접을 거예요. 세모를 접어주세요. 다시 한번 세모를 접어주세요. 이 선에 맞춰서 접어줍니다. 한 바퀴 돌려주세요. 뒤집어주세요. 여기 끝으로 쭉 세모다랗게 만들어주고 여기는 비스듬하게 이런 느낌으로 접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무 잎이 만들어졌어요. 만들어진 무 잎을 이 하얀 무에 붙여줄 거예요. 풀을 이용해서 붙여줍니다.
이렇게 깜찍한 무를 완성을 했어요. 다음에는 당근을 만들어 볼 거예요. 당근은 만드는 방법은 무와 동일합니다. 색종이를 준비해 주세요. 세모를 접고 중심선에 맞춰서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줍니다. 이 부분을 접어 올려주시고 펼쳐서 덮어주세요. 돌려서 여기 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중심선에 맞춰서 이 끝이 올 수 있도록 접어줍니다. 끝을 살짝 접어주세요. 자, 당근이 완성이 됐죠? 당근 잎을 접어줄 거예요. 세모를 접어줍니다. 세모를 접어주고 중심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한 바퀴를 돌려줍니다. 뒤집어서 여기 선에 맞춰서 이런 느낌으로 접어주세요. 그럼 당근 잎이 완성이 됐어요. 동일하게 풀을 이용을 해서 당근 잎을 붙여줍니다.
싱싱한 당근과 무가 완성이 됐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 종이접기 즐거운 시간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